경상북도는 동해안 발전과 해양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대학 및 해양연구기관들과 공동으로 신산업을 발굴하고 육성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경북도는 이십일일 경북대학교에서 강성조 행정부지사, 홍원화 경북대 총장 및 동해안 연구기관장 간 이러한 내용의 학연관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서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참여한 연구기관은 환동해 산업연구원, 국립해양과학관, 한국해양과학기술원 동해연구소 등입니다. 협약은 지속적인 해양 전문 교육과 일자리 제공, 동해안 발전을 위한 해양 신산업의 발굴 육성, 지역 기업들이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신기술 개발과 상용화 지원, 기후변화, 지방소멸 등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공동연구와 정보 공유 등이 주요 골자입니다. 이를 위해 환동해 산업연구원 등 해양연구기관은 매년 이십여 명의 대학 졸업생을 해양청년연구원으로 채용하고 해양 분야에 대한 교육과 연구를 위해 대학의 연구원이 사용할 시설과 장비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에서 유일하게 해양학과를 설립, 운영하고 있는 경북대는 해양청년연구원 사업 참여 학생의 학점 인정, 시책 발굴과 연구를 위해 전문 교수진 참여, 시설 제공 등으로 함께하기로 했습니다.